보세요. 최고의 선이 뭐예요? 최고의 선.
물과 같다.
사람이 최고로 선한 거. 내가 행복의 3대 요소 했죠, 지난번에?
네.
행복의 3대 요소, 행복의 원인. 3대 원인이 뭐라고 그때 내가 했습니까?
선, 기, 의.
세 마리 양이라고 그랬죠?
네.
양, 두 번째 양, 세 번째 양. 이 사람들은 양은 성질내 안 내요?
안 내요.
안 내요. 양은 모든 동물 중에 서로 싸우지 않는 동물은 양밖에 없어. 그러면 3대 행복의 원인을 보면 선, 미, 의. 그래 안 그래요? 에? 그러면 최고의 선은 뭐냐? 뭐라고요?
사랑.
사랑이야. 사랑. 알겠죠? 박수, 박수. 최고의 선은 사랑인데 최고의 미는 뭐예요? 미는 뭐예요? 우리 여기 여사님. 최고의 의가 뭐예요? 전부 사랑이야. 그래서 어떤 교수가 열심히 강의를 하고 아무리 좋은 논법으로 이야기를 하더라도 거기에 사랑이 빠져 있으면 깽가리 소리야. 그래서 음악이 악보를 떠나지 않으면 음악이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요? 아니, 음악이 악보 안에만 있으면, 베토벤 음악이 악보 안에만 있다면 그게 음악입니까? 그래 안 그래? 사람의 손으로 사랑의 음이 나와야 음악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잖아요. 어떤 진리도 밖으로 안 나오면 진리가 안 되는 거예요. 밖으로 나와야 진리가 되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와 같이 의, 최고의 의, 최고의 의는 아무리 그 사람이 안중근이가 의로워 가지고 이 일본에 누구를 죽였다 하더라도 그 안중근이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사랑이 없이 자기가 조폭으로서 누구를 죽였다. 일본 왕을 조폭이 가서 죽였다. 그러면 아무도 그 사람 인정해 안 해요? 안 합니다. 그 사람의 행동에 국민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 이 사람 마음에 같은 뭐가 제일 중요하게 국민들은 뭐냐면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 자기 목숨과 우리 국민의 사랑을 바꿨다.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의의 사랑이 생명이 아니야. 아니 깡패가 의리 있다고 해서 지나가는 사람 두드려 패고 돈 뺏으면 그게 의리 있는 건가? 두목에 가서 하라고 그랬다고? 그거는 사랑이 없는 의리야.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건 의가 아니야. 이거는 의란 말이에요. 의는 사랑이 없으면 헛거예요. 아무리 남편이 돈을 잘 벌어와도 남편이 돈 잘 벌은다고 큰소리 치면 그건 돈이 아니고 쓰레기야. 맞아, 맞아요. 응? 남편이 돈을 벌어왔다 하더라도 마음속으로 사랑이 있어야 돼. 그래요, 여보. 당신도 가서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데 사람이 집에서 밥도 해주고 한 사람 애도 키우고 해야 되니까 당신이 돈을 못 번 거지. 내가 돈 잘 번 게 아니야. 응? 다 당신이 내주고 해주니까 내가 돈을 잘 버는 거야. 응? 그러니까 내가 번 돈이 아니야, 이거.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자기 마누라한테 돌려야 되는데 내가 돈 잘 벌어왔는데 뭐 당신이 돈을 쓰고 다녔다고 막 소리 지르고 이러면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괜히 그냥 노예 생활하는 거지. 응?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의든 미든 최고 아름다운 거는 사랑이 들어갈 때 사람이 눈물을 흘리는 거야. 알겠죠? 아무리 우리가 아름다운 미인이 있어도 그 미인이 말 한마디만 멋있게 하면 미스코리아에 대해서 이 여자가 진이 됐는데 아름답다. 그래서 아나운서 가서 아, 미스코리아 진이 됐으니까 뭐 앞으로 뭐 할 겁니까? 아, 나는 캐리어 우먼이 돼가지고 나는 시집도 안 가고 나는 막 영화사 사장이 돼가지고 뭐 할 거야. 이러면 그 여자는 국민들이 사랑이 있는 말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딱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미스코리아 진이 됐지만 나는 곧 결혼할 겁니다. 빨리. 왜? 지금 애인은 없는데 빨리 애인을 찾아가지고 결혼할 거예요. 근데 미스코리아 된 거 이걸 가지고 <laughs> 내가 결혼을 빨리 해야죠. 좋은 신랑 만나가지고 빨리 애를 한 5명 낳을 거예요. 우리나라가 조금 있으면 인구가 반토막 돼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나중에 나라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기쁘게 해주고 우리 돌아가신 할아버지도 기쁘게 해줘야 되겠고 자식을 많이 낳는 것이 이제 지금 보니까 우리나라 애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는 빨리 시집 갈 거예요.
나는 한 톨에 흙이 흙 속으로 씨앗이 들어가듯이 나는 내가 잘났다고 이 씨앗이 하늘로 돌아다니면 됩니까? 땅속에 묻혀서 거기서 싹이 나가지고 새끼를 낳아가지고 나는 애국할 거예요. 그러면 또순이 같은 소리지만 사람들이 감동받아 안 받아요? 야, 저 여자는 사랑이 있다. 우리 할아버지가 언제나 그랬어요. 너네 시집 빨리 가서 애기 많이 낳아가지고 우리나라 인구가 점점 줄어드니까 뭐 하라고 그랬다. 이래서 하면 그 미스 코리아가 깜짝 놀래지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 야, 저 여자가 사랑이 있구나. 그래서 이거 점수 받아 안 받아요?
받아요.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자기 잘났다고 그냥 나는 앞으로 유명한 아나운서가 될 거다. 나는 뭐 유명한 배우가 될 거다. 나는 미스 유니버스가 될 거다. 뭐 이래서 하면 그 사람은 빵점이야. 빵점. 그러면 이 여자가 진이 돼 안 돼요? 진선미 할 때 진, 선, 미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진이 뭔지 알아요? 진이 의예요. 의. 진을 다른 말로 하면 의거든. 그러면 미인의 3대 요소가, 미인의 3대 요소가, 맞아, 미의 3대 요소가 진선미예요. 그러면 의와 선과 미야, 행복의 조건 이거요. 이게 미의 3대 요소라고 하죠. 그래, 미의 3대 요소는 진선미. 알겠죠? 그거 꼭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 미의 3대 요소는 진선미인데 진선미가 의라는 거예요, 이거. 의로울 때, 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진이 되는 거지. 의로운 마음이 없이 지 혼자만 잘 살겠다. 그러면 이게 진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딱 물어봐요. 똑같은 미인인데. 말을 딱 쉽게 봐요. 한 사람 진, 한 사람 선. 그렇죠? 그죠? 그래서 그거는 뭐냐. 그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은 하나님도 아브라함한테 뭘 일을 시켜봐야 아브라함 속을 알아. 여러분들 타심통을 한다 해서 무조건 그 사람 마음을 삐뚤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아브라함한테 네 한번 해봐라. 요셉을 갖다가 보디발 그 아내를 갖다 넣어가지고 보디발이 유혹을 할 때 요셉이 그 유혹을 이길 때 사람들은 요셉이 만약에 이 보디발의 유혹에서 못 이겼으면, 에? 보디발의 이 유혹에서 이 친구가 못 이겼으면 이 유혹을 꼭 이 복을 줄 때는 꼭 상대적으로 오는 게 유혹이야.
그래서 21세기는 이 시대가 유혹의 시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길로 가려고 하는데 유혹의 손길이 너무 많아. 막 저기서 막 이런 여자들이 막 술상을 차려놓고 오라고 유혹하는 시대야. 그래서 이 유혹의 99.9%가 떨어져 버려. 빠져요. 그리고 여기서 그 유혹을 벗어나는 자는 0.1%야. 이게 사회를 이끌어가요. 지구를 이끌어가. 빌 게이츠라든지 오바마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유혹을 뿌리친 사람이야, 아니야?
뿌리친 사람
뿌리친 사람들. 그래서 이 유혹은 유혹에 들어가면 행복은 있어 없어?
없어요.
유혹에 들어가면 악의 3대 원인이 돼. 악의 3대 원인은 유혹에서 발생하는데 예수나 석가모니가 유혹의 시험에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봤어요.
들어갔습니다.
시험에 들어갔어.
아, 시험.
너희가 내 마귀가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하느냐. 그래서 딱 거절했어. 요 높은 데서 뛰어내려라. 만약에 네가 뛰어내리면 이 세상 권세를 다 주마. 그 예수가 뭐래? 너희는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느냐. 안 돼. 그와 같이 예수도 유혹의 심판대 위에 올라가. 석가모니도 올라가. 다 올라가요. 그 여기서 벗어난 자들이 0.1%에 성공하는 복을 받는 거야. 이 행복을. 맞아, 안 맞아? 악의 3대 원인이 뭐예요?
3대.
탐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현재는 물질의 유혹이 세계 최고야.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물질의 유혹을 누구나 벗어날 수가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세계 유혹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에? 이 여자, 남자, 세계 유혹. 그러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명예의 유혹. 이 명예의 유혹이 사람들을 꼼짝 못하게 하는 거야. 이 세 가지 유혹이 탐, 진. 진은 자기 전생의 업보에서 성질내는 거. 치는 배운 거 없으면서 그래요. 응?
공부 안 하면
공부 안 해가지고 남한테 당하고 많은 피해를 보면서 예, 하늘의 진리의 세계가 있는 줄 모르고 이 어리석으면 100% 유혹에 넘어가.
이해.
어리석으면. 분명히 엄마 아빠는 집에 일찍 오라고 그랬는데 얘는 어리석어가지고 그냥 친구 게임에 넘어가 버려. 그러고 그냥 집안이 망하는 거예요. 그 아들이 교통사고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횡단보도를 거꾸로 생각해. 빨간불이 가는 건 줄 착각하는 거예요. 순식간에 머릿속에서. 파란불이 가는 건데 이걸 빨간불이 탁 켜니까 아, 빨간불이 가야 되는 거구나. 빨간불은 약동하는 거야. 이게 퍼지는 거야. 진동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빨간불은 움직이라 소리구나. 탁 정열적인 색깔이야. 아주 이러면서 착 가요. 그러다가 차에 치여.
파란불은 정지하는 소리구나. 마음을 가라앉히는 소리구나. 조용히 있으라는 소리구나. 거꾸로 머리가 팍 돌아가면 팍 가서 죽는 거야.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는 이런 거, 이 세 가지가 21세기 유혹의 산물이야. 이게 악의 3대 원인.
음,
그래서 여기서 오는 게 뭐라고요? 세 가지.
악병,
탐한 자는 뭐가 와요?
악한, 에,
악해져 버려요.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자는 악한 자야. 이런 소리를 들어. 어리석은 자는, 이거 성내는 자는 병이 오고, 어리석은 자는 뭐가 와요?
병이 오고, 고통이 오고,
고통의 바다를 헤매게 돼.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자. 자, 그래서 내가 왜 이 최고의 미와 선과 의를 이야기하냐? 사랑이야. 이 사랑이 굉장히 중요해. 그럼 내가 이제 이거 다 적었죠?
네,
내가 이걸 지우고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이건 우리가 약간 복습 과정에서 이야기해 준 거예요.
네,
오늘 이제 좀 정리가 되죠?
네.
아, 유혹을 조심해야 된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